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세찬이다. 오늘 할 게임은 신비 아파트 고스트볼에서 신비 아파트 고스트 신비 아파트 고스트 헌터 게임 맞죠? 여러분들 무슨 잡았어요? 저는 구미호 잡았습니다. 구미호 지하구대죠. 구미 저는 지하구대죠. 아니 동안 치면 안 잡아서요. 여러분 무슨 동안 치면 구미호 다묵기도 잡았죠? 전 다묵기야 구미호 잡았고요. 다 잡았어요. 사십일 마리 아니 사, 몇 마리 정도 세볼게요. 여러분도 몇 마리인지 궁금하죠? 제가 몇 마리인지 세볼게요. 귀신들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한 마리, <clears throat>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여덟 마리, 아홉 마리, 열 마리, 열한 마리, 열두 마리, 열세 마리, 열네 마리, 열다섯 마리, 열여섯 마리, 열일곱 마리, 열여덟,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삼십구, 사십, 사십일 마리 잡았어요. 그리고 한번 제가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도안치면 지하구 내자 도안치면은 잡아볼게요. 이거 뭐지? 이거 아, 파이제브 안 잡았던 파이야.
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
제 이름 뭐 볼까요? 제 이름은 이선찬이에요. 알겠죠? 편하게 선찬이하고 아니면 이선찬이 하세요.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어, 제발 도안 치면 지하고 되죠. 저요? 도안 치면이요. 도안 치면 지하고 되죠요. 아, 페판토 잡았는데.
신비가 좀, 좀 좋는데. 아, 너 사라져. 아, 귀찮으니까 안 할게요.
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아, 제발. 여러분은 무슨 귀신 잡으세요? 요새. 뭐지? 응. 고치마시마시. 아, 귀신 제거해서 옷이가 마음에 안 들어요.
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
아, 제발. 나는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지하골에서 보안 집에 잡아왔다고. 한 마리 떠라. 아, 나 이거 안 잡아.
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
호문클로니스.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여러분 무슨 귀신 잡아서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좀 이따 댓글을 할 거예요. 이거 뭐야? 어두신이겠지.
들어오라니까 어서.
레그라스! 나 레그라스 잡았네. 응. 진짜 너무 레그라스 막 잡았어요. 자, 광고 볼게요. 여러분, 튕기, 광고 볼 때는 튕기지 않게 조심하세요. 야, 레그라스 한 번 떴네. 야, 귀신들 다 안 잡아서 이렇게 됐네. 나이스. 레그레스 좋아요. 거대한 풍선으로 터지게 만들어요. 터지게 하는 게 조심해. 이렇게 하면 귀여워요, 레그레스가. 야, 너 들어가, 레그레스. 음, 레그레스를 드디어 잡았네. 레그레스 잡았는데 한 마리 떴어요. 또 나는 또 레그레스 많이 남았으면 좋겠어요. 레그레스가 좀 강해요. 근데 레그레스 좋지, 여러분? 근데 여러분은 레, 아니면 오십 귀신 떠서요.
어, 제, 어, 도와지면, 어, 친아구대전 나와, 제발. 엄마가 좀 주려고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이지젠이 잡아서요. 전 이지젠 잡아서요. 야, 어, 한 마리 떠시가 괜찮아요. 근데 제가 강해질 수 있나요, 여러분? 자, 제가 가겠습니다. 귀신사오로. 아, 벼숙이. 아, 벼숙이 너무 잘 가야 돼, 이제. 여기 터지게 만들고. 깨! 깨! 오, 고스톱을 보면 이렇게 돼요. 야, 홈런 터지를 잡았고요. 그리고 신비 얼굴 나면 내 이름이 뭐. 난 내 껴서 깨줄게.
빠른 속도로 양손 찌르기.
강림 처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이따가 얘 이름 알려줄게요. 아, 다문가.
거대한 나무까지.
야, 다문가 강하네요. 야. 아, 광고도 볼게요. 열 번 기회 준대. 저는 언제 지면 동환 지하구대도 언제 나올까요? 연보를 잡았죠. 잡았으면은 얘기해주세요. 와, 신비 농화세 반말 만들어서.
봤죠? 반말이 세 개 침대 오그라치더니 더 강해졌어요.
강림천사가 모든 악의 기운을 봉인한다.
안 돼, 졌어. 자, 여기까지 끝이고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은 무식신 잡았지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